홍다통통. 선녀와 나무꾼. 우와, 여기 좀 봐. 완전 멋있어. 폭포가 콸콸콸콸. 산도 엄청 높고. 그러게, 산이 진짜 푸르다. 여긴 어딜까? 이렇게 좋은 곳이 있었어? 어? 잠깐만. 저기, 저기 사슴이 뛰어온다. 어? 저 뒤에 사냥꾼 아니야? 빨리 숨자. 일단 숨어볼까? 친구들, 어서 숨어! 아저씨, 제발 저를 좀 숨겨주세요. 사냥꾼이 쫓아오고 있어요.
어, 그래? 어서 이리로 숨거라.
옛날 어느 날 죽을 힘을 다해 달려오는 꽃사슴, 그리고 그 뒤에 쫓아오는 사냥꾼이 있었습니다. 꽃사슴은 죽을 힘을 다해 도망을 쳤지요. 한참 가다 보니 산에서 나무를 하고 있던 나무꾼이 눈에 띄었습니다. 나무꾼은 주위를 살펴보다가 나무단 속에 꽃사슴을 숨겨주었습니다. 조금 후에 사냥꾼이 뛰어왔습니다.
저 혹시 꽃사슴 한 마리 못 봤습니까? 예, 봤어요. 저쪽으로 뛰어가던걸요?
나무꾼은 손으로 엉뚱한 방향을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사냥꾼은 나무꾼의 말을 고지 듣고 가르쳐준 방향으로 뛰어갔습니다. 사냥꾼이 멀리 사라진 후에 나무꾼은 꽃사슴에게 말했습니다.
이젠 나와도 돼.
아저씨, 고맙습니다. 이 은혜를 어떻게 갚지요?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인데 뭘. 사냥꾼이 다시 이쪽으로 올지도 모르니 어서 가거라.
알았어요. 그런데 아저씨, 소원 한 가지만 말해주세요.
글쎄, 홀어머니께서는 내가 빨리 장가를 가 손자 얻는 걸 보고 싶어 하시지.
나무꾼은 홀 어머니를 생각하며 말끝을 흐렸습니다. 걱정 마세요. 아저씨 소원을 제가 이룰 수 있게 해드릴게요.
네가 어떻게...
염려 마시고 돌아오는 단오날 폭포 밑으로 오세요.
아니, 거긴 왜?
오시면 알게 돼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꽃사슴은 이상한 말을 남기고 사라졌습니다. 며칠 후 단오날이 되었습니다. 나무꾼은 꽃사슴과 한 약속이 생각나 폭포 밑으로 갔습니다. 폭포에는 꽃사슴이 먼저 와 있었습니다. 아저씨, 여기에요. 저를 따라오세요. 나무꾼은 무슨 일 때문인지 궁금하여 꽃사슴의 뒤를 따라갔습니다. 사슴은 폭포 가까이에 있는 바위로 갔습니다.
아저씨, 바위 뒤로 몸을 숨기세요. 나무꾼은 바위 뒤에 숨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하늘에서 선녀들이 내려온 거예요. 그리고 선녀들은 목욕을 하기 위해 날개 옷을 벗었습니다. 꽃사슴은 나무꾼에게 선녀들이 벗어놓은 날개 옷 중에서 하나를 고르라고 했습니다. 나무꾼은 한 선녀가 입었던 날개 옷을 가지고 바위 뒤로 숨었습니다. 달빛 아래에서 목욕하던 선녀들은 새벽을 알리는 닭 울음소리가 들리자 깜짝 놀라며 말했습니다. 우리가 너무 놀았나 봐. 정말? 빨리 가자. 목욕을 마친 선녀들은 각자의 날개 옷을 입고 하늘로 날아갔습니다. 하지만 막내 선녀는 날개 옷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언니들, 같이 가요. 그럴 순 없어. 널 기다리다간 우리 모두 하늘나라로 돌아가지 못하게 돼. 언니! 날개 옷을 잃어버린 선녀는 혼자서 멍하니 하늘만 쳐다보다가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그걸 보고 꽃사슴은 나무꾼에게 말했습니다. 아저씨, 이 날개 옷은 저 선녀가 아이 넷을 낳을 때까지 돌려주시면 안 돼요? 만약 그 전에 돌려주었다간 아주 슬픈 일이 생길 거예요. 꽃사슴은 이 말을 마치고 어디론가 가버렸습니다. 나무꾼은 선녀에게 다가갔습니다. 당신은 누구세요?
예, 저는 지나가던 나무꾼이온데 낭자가 울고 있는 소리가 들리길래.
원래 저는 하늘나라의 선녀예요. 언니들과 목욕하러 내려왔는데 그만 날개 옷을 잃어버려 하늘나라로 돌아갈 수 없게 됐어요.
그럼 우리 집으로 갑시다.
나무꾼은 선녀를 데리고 집으로 갔습니다. 홀 어머니는 나무꾼이 웬 예쁜 처녀를 데려오자 깜짝 놀랐습니다. 나무꾼은 어머니에게 모든 것을 말했습니다. 어머니는 기뻐하며 말했습니다. 세상에, 불쌍한 우리 아들을 위해 저 색시를 보내주신 게 틀림없다. 색시가 참 곱기도 하구나. 그 후 선녀는 나무꾼과 결혼을 해서 아이를 셋 낳았습니다. 선녀는 시어머니를 정성껏 모셨습니다. 그렇지만 마음속에는 늘 하늘나라로 돌아가고 싶은 생각이 간절했습니다. 나무꾼은 아내가 가끔 슬픈 표정을 지을 때마다 마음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미안한 마음이 들어 그냥 날개 옷을 줄까 생각하기도 했습니다. 그렇지만 꽃사슴의 얘기가 생각나 그때마다 마음을 굳게 먹고 비밀을 지켰습니다. 나무꾼은 오늘도 나무를 하러 옆집 첨지 어른과 함께 산에 올라갔습니다.
나무꾼은 어깨에 나무찜을 실은 지게를 메고 내려오다가 쉬려고 바위에 앉았습니다. 조금 후에 나무꾼은 벗어놓았던 지게를 매더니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럼 전 먼저 내려가 보겠습니다. 점지어른, 내일이 단오절이니 며칠 못 뵙겠네요.
잘 가게. 난 좀 쉬었다가 천천히 가겠네. 나무꾼은 산을 내려가면서 아내의 얼굴을 떠올렸습니다.
해마다 단오날만 되면 우울하니. 아휴.
나무꾼은 폭포로 가서 꽃사슴을 불렀습니다.
사슴아! 사슴아!
나무꾼의 목소리를 들은 꽃사슴이 나타났습니다. 어? 아저씨가 여긴 웬일이세요?
실은 내 아내가 단오날만 되면 하늘나라 생각이 더욱 간절한가 봐. 그래서 나도 마음이 무겁고. 사슴아, 아이도 셋이나 낳아주었는데 날개 옷을 돌려주면 안 될까?
안 돼요. 아이를 넷 낳을 때까지는 무슨 일이 있어도 날개 옷을 돌려주면 안 돼요. 나무꾼은 마음이 아팠습니다. 하지만 꽃사슴의 말대로 아이를 넷 낳을 때까지는 날개 옷을 돌려주지 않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와, 아버지다! 이제 오세요, 아버지? 나무꾼이 집으로 돌아가자 마당에서 놀던 아이들이 아버지의 팔에 매달렸습니다. 아이들은 호기심 어린 눈으로 아버지를 바라보았습니다. 나무꾼은 품속에 손을 넣더니 주섬주섬 손수건을 꺼냈습니다. 손수건 안에는 살구와 앵두가 가득 들어있었습니다.
우와, 신난다!
나도 줘, 오빠! 같이 먹자! 아이들은 나무꾼으로부터 손수건을 챙겨들고 멀리 아랫마을까지 웃으며 뛰어갔습니다. 갓난 아이를 안고 있던 선녀는 미소를 지으며 나무꾼을 맞이했습니다. 나무꾼은 선녀의 품 안에 안긴 아기의 손을 잡고 흔들어 주었습니다. 그때 멀리서 농악 소리가 들렸습니다. 농악대는 언덕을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하늘에는 농악대 깃발이 펄럭거렸습니다. 나무꾼이 말했습니다.
온 나라에서 모여들었네. 내일은 정말 볼만하겠는걸?
선녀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고 고개를 푹 숙였습니다.
여보, 좀 웃어보구려. 어디 몸이라도 아픈 거 아니오?
아니에요. 전 괜찮아요.
아이들은 마냥 즐거워했지만 아내는 조금도 즐거워하지 않았습니다.
예, 아범아, 나 좀 보자. 예, 어머니, 무슨 일이십니까?
이제 그만 어멈 속 태우지 말고 털어놓지 그러니. 어멈도 알고 있는 눈치고 또 어멈이 고향 생각나서 그런 모양인데 아이를 셋이나 낳았는데 설마 하늘나라로 가기야 하겠니? 나무꾼은 어머니의 말을 듣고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곰곰이 생각해보니 어머니의 말이 맞다고 생각되었습니다. 그래서 딱 한 번만 살짝 보여주기로 했습니다. 나무꾼은 벽장 속 깊이 감춰두었던 날개 옷을 꺼내 보여주었습니다. 그러자 선녀는 그 날개 옷을 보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리고는 어느새 그 옷을 입어보더니 두 아이를 양팔에 안고 한 아이는 다리에 끼고 하늘나라로 올라가 버렸습니다.
여보, 돌아와요! 얘들아, 돌아와라!
아무리 불러보아도 아내와 아이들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 후 나무꾼은 날마다 폭포에 가서 선녀가 돌아오길 기다렸습니다. 나무꾼은 먹지도 않고 일도 가지도 않고 항상 폭포에만 머물러 있었습니다.
나무꾼이 너무 불쌍하다. 그치?
응, 아저씨를 도울 좋은 방법이 없을까?
꽃사슴을 찾아가 보는 건 어때? 꽃사슴이라면 방법을 알고 있을지도 몰라.
그래, 그게 좋겠다. 홍다통통, 빨리빨리 친구들이랑 꽃사슴한테 가봐요.
맞아요, 빨리요.
홍다와 통통이는 폭포 밑에 있는 동굴에 가서 꽃사슴을 찾아냈습니다.
꽃사슴아, 나무꾼 아저씨를 좀 도와줘.
맞아, 저러다간 굶어 죽을지도 몰라.
꽃사슴은 홍다와 통통이의 말을 듣고 나무꾼이 있는 곳으로 갔습니다.
아저씨, 제 말 좀 들어보세요.
아니, 넌 꽃사슴이 아니냐?
왜 제 말대로 하지 않으셨어요? 그랬다면 이런 일은 없었을 텐데.
나무꾼은 어깨가 축 처져서 힘이 하나도 없어 보였습니다.
아저씨, 제가 마지막으로 하늘나라에 갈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잘 들으셔야 돼요.
꽃사슴은 나무꾼에게 말했습니다.
아저씨가 날개 옷을 훔쳐 선녀를 아내로 삼은 뒤 선녀들은 이 폭포로 목욕하러 내려오지 않아요. 선녀들은 내려오지 못하는 대신 보름달이 뜨는 날 두레박을 내려보내 물을 떠가고 있어요.
나무꾼은 꽃사슴의 말을 듣고 한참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보름달이 뜨는 밤 이 폭포에 내려오는 두레박을 타고 하늘나라로 가란 말이지?
네, 이번엔 실수 없이 잘하셔야 돼요.
나무꾼은 기운을 차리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며칠 후 드디어 보름달이 떴습니다. 나무꾼은 폭포로 가서 두레박이 내려오길 기다렸죠. 한참 있으니 하늘로부터 정말 두레박이 내려왔습니다. 나무꾼은 두레박에 물을 버리고 올라탔습니다. 하늘나라에서는 나무꾼이 탄 줄도 모르고 두레박을 끌어올렸습니다. 나무꾼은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선녀는 놀라면서도 기뻤습니다.
아니 여보, 여긴 어떻게 오셨어요? 당신과 아이들을 만나고 싶어 두레박을 타고 왔소.
하늘나라에 올라가자 그렇게 보고 싶던 아내와 아이들이 반갑게 맞아주었습니다. 나무꾼은 헤어졌던 가족을 다시 만나 무척 기뻤습니다. 그렇지만 하루 이틀 시간이 지나자 나무꾼은 두고 온 어머니 생각이 간절해졌습니다.
불쌍한 어머니, 혼자서 어떻게 살고 계신지.
어머니 생각이 날 때마다 나무꾼은 남몰래 눈물을 흘렸습니다. 선녀는 나무꾼이 어머니를 보고 싶어 하는 것을 알고 말을 한 필 구해주었습니다. 서방님, 이 말을 타고 가서 어머니를 뵙고 오세요.
고맙소. 내 빨리 내려가서 어머니께 안부만 전하고 돌아오리다.
그런데 서방님, 한 가지 주의하실 일이 있어요. 무슨 일이 있어도 절대로 말에서 내리시면 안 돼요. 말에서 내리시는 순간 영영 하늘나라로 올 수 없게 되니까요.
명심하겠소.
나무꾼은 선녀가 구해준 말을 타고 어머니가 계신 고향으로 내려갔습니다. 어머니는 아들의 목소리에 깜짝 놀랐습니다.
아이고, 어딜 갔다 이제 오느냐. 아.
나무꾼은 두레박을 타고 하늘나라로 가서 가족들과 함께 잘 살고 있으니 걱정하지 말라고 말했습니다.
어머니, 전 이제 가봐야 해요. 어머니를 함께 모시고 가지 못해 죄송합니다.
그러지 말고 내가 얼른 죽 한 그릇 끓여올 테니 잠깐 기다려라. 어머니는 아들을 다시 볼 수 없다고 생각하니 그냥 돌려보낼 수 없었습니다. 어머니는 부엌으로 들어간 지 얼마 안 되어 죽을 한 그릇 쑤어가지고 나오셨습니다. 나무꾼은 어머니가 주신 죽그릇을 받아들었습니다.
아, 뜨거!
나무꾼은 그만 그릇을 놓쳐버렸습니다. 뜨거운 죽이 말의 등에 떨어졌습니다. 놀란 말은 길길이 날뛰었습니다. 나무꾼은 죽을 먹느라 고삐를 놓고 있었기 때문에 그만 땅으로 떨어졌습니다. 말은 혼자서 하늘로 날아올라가 버렸습니다.
나무꾼은 땅을 치며 후회했지만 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나무꾼은 다시는 하늘나라에 갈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런, 어떡하지?
아니야, 혹시 몰라. 나무꾼이 다시 올라가서 선녀와 아이들을 만날 수 있을지도.
그런가? 친구들, 친구들은 어떤 방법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 나무꾼이 하늘로 다시 올라가서 가족들을 만날 수 있는 방법 말이야.
맞아. 우리 친구들이 꼭꼭 많은 아이디어를 알려줘야 돼. 알았지?
꼭이다, 꼭. 약속!
우리 홍다통통 친구들 오늘 이야기 잘 들었나요? 선녀와 나무꾼. 너무너무 오래되고 오래오래 들려오던 이야기지요. 오늘 이야기를 들려드리면서 홍다통통은 이런 생각도 해보았어요. 하지만 결국은 나무꾼이 선녀와 아이들 그리고 어머니와 함께 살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 하고 말이에요. 우리 홍다통통 친구들의 생각은 어떤가요? 홍다와 통통이의 말처럼 우리 친구들의 다양한 생각과 상상력으로 나무꾼이 그리고 나무꾼의 어머니가 선녀와 아이들과 함께 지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우리 친구들의 의견을 꼭꼭 기다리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더 신나고 재미있는 이야기로 만나기로 하면서 이만 꿈나라로 가볼까요? 그럼 우리 친구들 모두들 잘 자요.
홍다통통 뛰어봐요. 우다다다 흔들어요. 반짝반짝 하늘 위로 점프 점프 팡팡팡. 홍다통통 손뼉쳐요. 짝짝 우다다다 노래해요. 라라라 모두 다 같이 홍다통통 우다다다. Let's go! 마법문을 열어봐요. 반짝이는 별빛 따라 두근두근 내 마음에 하트가 콩닥콩닥 으다다다 소리치며 행복을 담아가요. 동화 세상 친구들과 웃으며 춤춰요. 홍다통통 달려가요. 잡아요. 동화나로 출발해요. 점프 점프 통통통통 투다다다. 두 팔 벌려 웃어요요. 하하하. 모두 다 같이 홍다통통 아가가. 통통통통 따다따.